아.
아.
진짜.
아니 이렇게 시원한 샷으로
<laughs>
<laughs>
스타트하는 우리 프로님 처음 아니에요?
네.
네.
처음이죠.
네.
멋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레슨은요, 바로 백스윙으로 구질을 바꾸는 방법인데요. 누구나 골퍼분들이라면 구질을 갖고 싶어 하시고, 또 코스에 나가면 똑바로 된 홀만 있는 게 아니라 dogleg 홀도 많고, 그리고 세컨 샷에서도 장애물 때문에 구질이 필요한 경우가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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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프로님, 혹시 똑바로 치는 게 쉬우신가요?
네.
구질을 만드는 게 쉬우신가요?
저는 이 과거에 이 축구라는 스포츠를 할 때도
네.
네.
인사이드 프론트 킥으로 돌려차기밖에
아,
<laughs>
못했습니다.
돌려차기.
그리고 제가
그렇군요.
네.
누굽니까?
네.
슬라이스의 신 아니겠습니까?
아, 네. <laughs> 그렇죠.
네. <laughs>
돌려치는 게 몹시 쉽더라고요.
아, 네.
아.
저는 사실 두 가지 다 쉽다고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네.
네.
똑바로 치는 것도.
네.
네.
공태현 프로 또 페이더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쵸.
<laughs>
그래서 이렇게 프로님들도 구질이 있어야만 골프가 쉬워지는 것처럼 아마추어 분들도 구질이 있다면 코스에서 조금 더 쉽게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하기 전에 두 가지 스윙을 보여드릴 건데요. 잘 보시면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자, 첫 번째 샷과 두 번째 샷의 차이점이죠.
긴장이 되는데요.
첫 번째 샷은 약간 페이드성이었어요.
약간 페이드, 그렇죠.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두 번째 샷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는 이제 들어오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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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근데 여자 프로 선수분들께서 이렇게 구질을 좀 자주 자연스럽게
네.
네.
만드시는 분들이 안 계세요, 많이.
흔치 않죠.
그렇죠.
네, 그 노하우 빨리 듣고 싶습니다.
다행이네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먼저 페이드를 어떻게 하면 좀 편하게 칠 수 있는지, 백스윙만 바꾼다고 해서 내가 페이드를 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증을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백스윙을 잘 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드레스부터 잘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요.
네.
정렬을 먼저 체크를 해주시는데 대부분 오픈 스탠스를 쓰세요 하시면 발만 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네.
아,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깨와 골반 같이 다 같이 이렇게 열어주신다고 생각을 하셔야 조금 더 몸이 빨리 열리면서 페이드를 치기 쉽기 때문에 몸 전체, 어깨와 골반, 무릎까지 전체 다 오픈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약간 타겟보다 왼쪽을 보는 느낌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대신에 헤드 페이스는 타겟을 봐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오픈을 해주신 상태에서 평소보다는 조금 가까이 서주셔야 되는데요.
네. 어.
그게 이 멀리 서버리면 클럽이 나도 모르게 몸쪽으로 당겨지면서 out-in 스윙을 하실 수가 없게 돼요.
음.
그래서 평소보다는 조금 가까이 서셔서 느낌의 toe가 바닥에 닿는 느낌, 힐이 살짝 뜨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헤드 페이스가 살짝은 본 것보다는 살짝 열려 있다는 느낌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잘 만들어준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주시는데요. 바로 헤드 페이스가 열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는 오른손으로 그 기준을 정했어요.
네.
음.
오른손이 이 클럽 페이스를 좀 더 컨트롤하기 쉽기 때문에 내 오른손바닥이 하늘을 본다는 느낌을 가지고 takeaway를 시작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요.
네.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 이 클럽 헤드를 열려다가 보면 내 헤드를 이렇게 뒤로 가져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손목을
네.
네.
돌리기 때문인데요. 이 부분만 주의해 주시면서 헤드 페이스를 열어주시는 거죠. 자, 이렇게 열어주시는데 내 몸을 오픈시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클럽이 바깥으로 빠지실 거거든요.
네.
어.
그거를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바깥으로 빼주시는 거죠.
굉장히 가파르고 높은 백스윙 top이 나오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 샷 한번 보고 싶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클럽을 내 몸 뒤로 가져가지 않고 항상 내 몸 앞에다 놓는 느낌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는데요.
네.
느낌에 내 몸보다는 앞에 있는 느낌, 내 등 뒤로 가져가지 않고 내 엉덩이 라인보다 앞에 있는 느낌으로 클럽을 이렇게 들어주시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팔꿈치인데요.
네.
이렇게 백스윙 하시다 보면 이 클럽을 많이 넘기려다가 보면 클럽이 이렇게 머리 쪽으로 가는 경우, 네,
아, 굉장히 많아요.
네.
팔꿈치가 벌어지면서 크로스 오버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엎어치는 경향이 굉장히 많이 나오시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머리 쪽으로 가지 않도록 팔꿈치를 살짝 모아주는 느낌.
음.
네.
자, 이렇게 모아주는 느낌으로 내 몸 앞쪽으로 들어준다라는 느낌을 가져가시는 거죠.
탑에서.
두 가지 포인트예요. 손바닥이 하늘을 보는 느낌, 그리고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고 앞에 있는 느낌.
네.
네.
약간 드는 느낌은 백스윙의 회전량이 평소보다 좀 줄 것 같은데 네, 맞죠?
맞아요. 예리하세요. 네, 회전을 많이 안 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laughs>
네.
그냥 높이 올렸다가 떨어지는 힘을 이용하는 건가요?
어.
그렇죠.
네.
네, 이렇게 해주시면 자연스러운 out-in 궤도가 나오시기 때문에 내가 억지로 막 이렇게 깎으려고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헤드가 퉁 떨어지면서 페이드를 만드실 수가 있는 거죠.
음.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드레스 정렬을 열어주시고 헤드 페이스 연 상태에서 손바닥 체크, 팔꿈치 체크.
음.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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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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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fade라고 하죠.
야.
네. 아, 진짜 확실하게 이
<laughs>
네.
백스윙 교정으로 구질이 바뀐 것 같은데
네.
네.
사실 지금 백스윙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
만들었는데 스탠스도 바뀌었고 내가 팔을 드는 느낌도 너무 바깥쪽으로 들려 있는 것 같고 이런 좀 이질적인 느낌이 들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다운스윙 이렇게 내릴 때 좀 약간 어떤 느낌으로 내리면 될까요?
아, 그죠. 되게 중요한 질문인데요. 우리가 백스윙을 이렇게 바깥으로 들어버리면, 아, 그 다음에 스타트는 어떻게 하지? 이렇게 많이 고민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우리가 몸을 열어놓은 이유를 잘 아셔야 돼요. 왜냐? 우리가 백스윙 하시고 나서 열어놓은 이유는 회전을 조금 더 빨리 하기 위함이거든요. 그러려면은 이제 클럽은 좀 기다려준다는 느낌이 필요한 거죠. 든 다음에 몸이 열린 상태 그대로 먼저 열려준다. 그러니까 이제 페이드는 몸이 먼저 출발을 해준다 라고
음.
클럽이 좀 뒤따라오는 느낌이 들 수 있겠네요.
생각하시면, 그렇죠. 네, 맞아요.
네.
<laughs> 뒤따라오는 느낌. 네.
그리고 또 백스윙의 회전 양보다 팔로스루에서의 회전이 더 중요해 보이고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백스윙은 회전 없이 좀 위로 들었다가 다운스윙 때 회전을 해주는 느낌이 들면 좋은 거죠.
음.
이제 반대로 드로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아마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을 텐데 모든 걸 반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
네.
<laughs> 네.
심플하네요.
네, 그쵸. <laughs> 그래서 스탠스, 정렬은 약간 닫아주는 느낌을 가져가시고 헤드 페이스도 평소보다는 살짝은 닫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반대로 내 손바닥이 바닥을 보는 느낌으로 헤드 페이스를 내가 컨트롤 해주시는 거죠. 헤드 페이스를 이렇게 닫아주는 느낌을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부분이 아까 우리 페이드 칠 때는 회전을 많이 안 하고 팔을 올렸다면 지금은 많이 등을 져주셔야 됩니다.
네.
음.
완전히 타겟을 등진다는 느낌을 가지면서 이 헤드가 큰 원을 그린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네.
그럼
확실히 이 백스윙의 회전 양이 굉장히 길게 느껴져요.
네. 그죠, 그죠. 되게 좀 오래 걸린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네, 그리고 팔이 좀 낮아져도 상관없으니까 확실하게 등을 지는 느낌을 가지고 가셔야 돼요.
네.
자, 이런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시면서 그 다음에 손바닥은 어떤 느낌이 들어야 되냐. 아까는 하늘이었죠.
그렇죠.
지금은 약간 측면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좋아요.
아, 측면이요.
네, 그러면 내가 헤드 페이스를 이렇게 보면서 닫혔나 열렸나 하지 않아도 내 손바닥으로 잘 느껴주시면 아, 헤드 페이스가 지금 닫혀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기 편해요.
음.
이 상태에서 한번 펴보시는 거예요.
보통 이 네.
아까는 약간 요런 느낌이었다면
네.
네.
지금은 측면을 향하니까 헤드 페이스가 닫힌 상태로 그대로 내려오게 되는 거죠.
네, 보통 이 오른손바닥을 지금 장프로님께서 얘기해 주신 대로 가면은 엎어드는 게 아닐까 이런
그래서 네. 네.
아.
맞아요.
생각에 아마추어 분들이 잘 못하셔요.
그죠, 그죠.
네.
이렇게 되면. 근데 지금은 우리가 구질을 드로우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살짝은 너무 심하지 않게만 해주신다면 조금 더 쉽게 쉽게 드로우 구질을 만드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런 느낌으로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두 가지 포인트였죠. 손바닥이 바닥을 보는 느낌. 이렇게. 그 다음 측면을 보는 느낌. 그 다음 몸은 완전 등지는 느낌.
네.
네.
네. 두 가지 포인트를 생각하면서
Good shot.
지금 제가 좀 과하게 했더니
네.
네.
공이 좀 많이 도네요.
<laughs>
네, 그죠?
네.
그리고 지금 수치를 보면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과한 스윙을 했거든요. 인 아웃이 거의 11도가 나와버렸어요.
네.
너무 심하죠? <laughs> 네.
그러면 좀 괜찮은 드로우도 한번
그렇죠.
아, 괜찮은 드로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고 싶네요.
네.
자, 오늘 이 장원주 프로의 샷이 너무 또 시청자분들께서 많이 보고 싶으실 거예요.
네.
네.
그죠?
<laughs>
그쵸. 저희가 지금 사실
네.
그렇습니다.
보고 싶긴 한데
그렇죠.
네네.
한 번 더 보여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지금
또 이제 장원주 프로가
네.
궤도는 계속 인아웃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제가 백스윙을 조금 안쪽으로 들었더니 자연스러운 인아웃 궤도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네.
Good shot.
Good shot.
보통 많은 아마추어 분들께서 이 드로우 페이드라는 이 구질의 변화를 임팩트의 로테이션의 타이밍으로 만드시려는 분들 많이 계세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러면 너무 그 순간적인 찰나의 조절이기 때문에 이 닫아지는 양이나 깎이는 양에 대해 조절력이 어렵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이런 부분으로 백스윙으로 좀 조절을 한다면 오히려 좀 큰 움직임으로 조절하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좀 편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쵸, 그쵸. 네. 백스윙의 길만 좀 바꿔주셔도 사실은 이 헤드 페이스를 코스 안에서 열고 닫는 동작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고 어색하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내 몸통의 이 정렬만으로 이 클럽의 길을 좀만 바꿔주신다면 조금 더 쉽게 구질을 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제가 드로우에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우리가 다운스윙 할 때 아까는 클럽이 뒤따라오고 몸이 먼저 열리는 느낌이었죠. 그럼
네.
네.
드로우 때는 헤드가 먼저 나가셔야 하잖아요.
네.
그래서 평소보다는 손목에 힘을 조금 빼주시는 게 팁이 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 하신 다음에 등진 느낌 그대로 손목에 좀 힘을 빼주시면 평소보다는 헤드가 좀 더 빨리 지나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면 그런 느낌을 넣어서 지금 장원주 프로가 다시 한번
네.
네.
샷을 보여주시죠. 저희가 집중해서 볼게요.
드로우를 한번 더
네네.
네.
보여드릴게요.
드로우 한번 페이드 한번 볼까요?
네네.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좀 많이 시키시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오태훈 프로님.
아, 시청자분들께서 아마 많이 보고 싶으실
네.
네.
거예요.
좋습니다.
모델 스윙이잖아요.
네.
자, 이번 샷은 드로우 구질이었고요.
네.
이것도 베이비 드로우네요.
딱 좋죠.
베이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네.
네.
네. 지금 보면 길을 좀 안쪽으로 바꿨더니 확실하게 수치가 인아웃이 나오거든요.
네.
반대로 페이드의 느낌으로 몸을 열어주신 상태에서 바깥으로.
Good shot.
네. Good shot.
아.
Fade였죠.
이 페이드 어디서 많이 보던 페이드인데
정말 다행이에요. 네. <laughs>
보통 이런 샷을 보면 저는 이런 표현, 맛있다라는 표현 써요.
네.
아.
맛있다. 네.
오늘
<laughs>
감사합니다.
구질이 좀 많이 맛있습니다.
맛있네요.
예, 맛있어요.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이 코스에서 이렇게 치시다 보면 내가 좀 두려움이 생기실 수가 있어요. 내가 똑바로도 못 치는데 어떻게 공의 구질을 만들어. 근데 이게 한번 해보시면 훨씬 똑바로 치시는 것보다 쉽다는 거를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오늘은 이 헤드 페이스가 열리고 닫히는 게 잘 보이니까 아이언으로 설명을 드렸거든요. 근데 사실은 드라이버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쉬우실 수도 있어요.
어.
채가 길기 때문에 더 많이 갈 수 있고 이 궤도의 차이가 드라이버가 훨씬 더 많이 나기 때문에요. 드라이버로 먼저 시도를 해보시고 아이언으로 해보시면 훨씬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이 구질에 대한 얘기를 항상 많이 하는데 핀을 보고 휘게 하지 말고
네.
음.
핀 쪽으로 휘게 만들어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사실 사람이다 보니까
명언이네요.
맞아요.
공을 컴퓨터처럼 똑바로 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 구질을 오늘 말씀해 주신 내용으로 하나의 구질, 나만의 구질을 만들면 정말 스코어 줄이는데 많은 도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실전에서는 아무래도 좀 코스를 제대로 공략할 수 있는 게 중요하고 또 내가 순간순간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는 공략보다는 좀 일관성을 좀 유지하면서 또 구질을 구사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네.
네.
오늘 장원주 프로가 또 백스윙을 통해서 구질을 만들 수 있는 레슨을 전해줬습니다.
네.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장원주 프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하면 보여주고 이거 보여드릴게요 하면 보여주니까 또 많은 점들이 굉장히 궁금하셨을 것
네. <laughs> 네네.
맞아요.
같아요. 네, 질문을 한번 소화해 볼게요. 심플님께서 구질을 만들 때 클럽 페이스 컨트롤을 쉽게 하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네.
아.
저는 제일 쉬운 방법은 손바닥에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아, 손바닥.
그래서 제가 아까 takeaway를 체크하실 때도 손바닥이 하늘 또는 손바닥이 바닥 이런 느낌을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게 이제 손으로 잡고 있다 보니까 사실은 손의 느낌을 가져가시는 게 제일 쉽기는 합니다. 그래서 손바닥에 집중을 해서 잘 체크가 안 되시면 이렇게 손바닥을 펴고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네. 아.
펴고 이렇게 펴고 그대로 잡고 여는 연습 또는 네.
만약 이 공이 훅이 많이 나거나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도 이거는 한번 체크해 볼 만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교정 방법으로요.
네.
네. 내가 아무리 쳐도 계속 왼쪽으로 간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클럽 페이스가 takeaway 때 많이 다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평소에 고민이셨던 분들도 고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질문이 하나 또 들어왔는데요.
네.
이 첨벙첨벙님께서
아, 네.
네.
천만.
드라이버와 아이언 구질이 다르다고 합니다.
오, 정말요?
드라이버는 슬라이스가 나시는데 또
아.
아, 네.
아이언은 훅이 난다고 하거든요.
그쵸.
아.
그렇게 되면 공이 첨벙첨벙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laughs> 그죠, 그죠.
첨벙첨벙해요. 고생합니다.
아, 예.
이 원인과 좀 방법 좀 알려주시죠.
아. 네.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스윙을 봐야지 더 확실한 레슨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드라이버가 오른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대부분 클럽은 위에 있고 몸은 빨리 열리기 때문에 클럽이 못 따라와서
그렇죠.
아, 맞아요.
슬라이스가 좀 많이 나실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드라이버는 사실은 되게 헤드가 더 멀리 있잖아요. 클럽이 길기 때문에 멀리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몸이 기다려주고 팔이 먼저 출발하는 이런 형태로 치셔야지 잘 던져지고 슬라이스도 고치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럼 드라이버는 아까 말씀해 주셨던 드로우 방법을 적용하면은 교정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최대한 백스윙 가셨다가 헤드가 제일 먼저 나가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하셔야 드라이버는 슬라이스를 아마 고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한번 그런 느낌으로 제가 공 한번 쳐보겠습니다.
Good shot.
지금과 같은 동작으로 연습을 하면 좋아지겠네요.
진짜. 네. 근데 아마 제 스윙을 보시면 저는 너무나도 헤드를 먼저 보냈는데 아마 거의 티가 안 날 거예요.
네, 사실 예.
아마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도 나는 되게 헤드를 먼저 던졌다고 생각하는데 같이 이동하고 있는 경우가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슬라이스는 무조건 등져놓고 헤드를 먼저 던지는 느낌을 가져가시면 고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장원주 프로가 이 백스윙으로 드로우와 페이드, 구질을 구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네.
오늘 배운 핵심 내용들 간략하게 정리해드립니다.